혹시 무심코 먹는 음식이 뇌 건강을 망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치매 위험을 높일 수 있는 피해야 할 음식 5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째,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 예로는 마가린, 팝콘, 인스턴트 라면이 있으며 염증 유발 혈관 건강 악화 혈관성 치매 위험이 높습니다. 둘째, 당분이 많은 음식. 탄산음료, 과자, 디저트 등이 있으며 인슐린 저항성 유발 알츠하이머와 관련된 뇌 손상이 증가됩니다. 셋째, 과도한 붉은 고기, 가공육, 햄, 소시지, 베이컨 등은 산화 스트레스, 염증 유도로 기억력 저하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넷째, 정제 탄수화물. 예로 흰빵, 흰쌀밥, 밀가루 제품이며 많은 양을 자주 섭취하면 혈당을 급상승시켜 뇌 기능 저하가 올 수 있습니다. 다섯째, 알코올 과다 섭취. 장기 음주는 해마기억 담당 뇌 부위 손상 위험을 높입니다. 오늘 소개한 음식들 완전히 끊기 어려우시겠지만 줄이는 것만으로도 뇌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단으로 뇌를 지켜주세요.